여러분은 매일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눈에서 나를 향한 불쌍히 여기심을 매 순간 발견하면서 오늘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해내 은혜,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은혜, 나를 불쌍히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시선, 값없이 이유 없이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바라봐 주심이 오늘날 우리의 삶에 필요합니다. 모든 세상은 암흑 속에 있지만 오히려 모든 세상이 칠흑같이 어둡기 때문에 하나의 별이 떴을 때 그 별이 더 밝게 보여지는 그 단어, 그것이 오늘 그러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그러나의 은혜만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이제 새로운 역사의 시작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느냐 하는 것입니다. 누가 그러나의 주인공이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그러나의 주인공이 될 수만 있다면 반드시 우리의 다음 세대에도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의 반전과 새 역사의 은혜의 주인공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과 수하의 부하들 육백 명이 주둔지를 비웠다가 다시 돌아와 봤더니 또 다른 영적 원수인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다윗의 가족들을 사로잡아갔고 다윗의 부하 육백 명의 가족들을 모조리 사로잡아갔습니다. 다윗의 시간은 어떤 시간입니까? 이제 다윗은 완전한 절망이요, 완전한 끝을 맞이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완전한 절망, 완전한 끝에서 다윗은 어떤 하나님을 만나냐면, 하나님이 다윗을 향한 시선을 떼지 않고 그를 지켜보고 있다가 그의 인생의 마지막 절망의 끝에 하늘로부터 힘을 덧입혀 주셨더니 이제 다윗의 모든 것이 일거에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이제 다시 숫자와 상황에 연연하지 않고 이렇게 외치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내가 능히 이길 수 있다 라고 말하는 믿음의 용기, 담대함을 회복한 것입니다. 내가 깨닫지 못하고 살 뿐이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불쌍히 여기시는 은혜, 나를 위한 섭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 준비되고 있음을 확신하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그 하나님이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경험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